안녕하세요. 한나피아노클래식입니다. 오늘은 독일음악용어 서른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독일음악 용어를 알아보겠습니다. Die Akustik, die Musikanalyse, die Partitur, das Ballett, der Tanz. 이 다섯 개의 독일음악 용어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ie Akustik, 음향. 독일어 사전 두덴에서 보면 아주 좋은 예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Der Konzertsaal hat eine gute Akustik. 직역해보면 콘서트홀은 좋은 음향을 가지고 있다. 즉, 콘서트홀은 음향이 좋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 문장을 반대로 바꿔보면 Der Konzertsaal hat eine schlechte Akustik. 콘서트홀은 나쁜 음향을 가지고 있다. 즉, 콘서트홀의 음향이 좋지 않다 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독일 음악 용어 die Akustik, 음향이 사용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Die Musikanalyse, 음악 분석. 음악 작품을 다양한 방법을 사용해 여러 관점에서 분석하는 것을 음악 분석이라고 하는데요. 독일어로 die Analyse라고 하면 분석이라는 뜻입니다. Analyse 앞에 Musik이 붙어서 die Musikanalyse라고 하면 독일 음악 용어로 음악 분석이라는 뜻이 됩니다. Musik을 빼고 Analyse라고도 많이 사용하니 알아두시고요. Die Partitur, 총보. 합창이나 합주를 할 때 성부별 또는 악기별로 된 여러 악보를 한데 모아 한눈에 전체 곡을 볼 수 있도록 한 악보를 가리켜 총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독일 음악 용어로는 die Partitur라고 합니다. Das Ballett, 발레. 음악이 수반되는 예술인 발레를 독일 음악 용어로는 das Ballett이라고 합니다. 알아두시고요.
Der Tanz. 춤, 영어로는 dance 라고 하는데요. 독일 음악 용어로는 der Tanz 라고 합니다. 음악에 맞춰 동작으로 감정과 의지를 표현하는 예술을 가리켜 무용이라고 하는데요. 춤과 무용이라는 뜻을 가진 der Tanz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복습해 보겠습니다. 소리 내어서 따라 읽어보세요. Die Akustik, die Musikanalyse, die Partitur, das Ballett, der Tanz. Störe ich dich gerade? 지금 시간 괜찮아? 독일어로 stören, 방해하다 라는 뜻인데요. 오늘의 독일어 꿀팁, störe ich dich gerade? 직역하면 내가 너를 지금 방해하니? 라는 뜻이 됩니다. 이 표현은 보통 누군가에게 갑자기 전화를 걸 때 주로 사용하는데요. Störe ich dich gerade? 지금 통화 괜찮아? 지금 전화하기 괜찮아? 지금 시간 괜찮아? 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짧게 줄여서 störe ich? 라고 사용하기도 합니다. 전화할 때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다른 일을 하고 있을 때 지금 시간 괜찮냐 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으니 잘 활용해 보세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Vielen Dank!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나피아노클래식.